지금 양평 때문에 온 나라가 시끄러운데, 에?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스타급 연예인을 마약 혐의로 구속을 시켜서 관심을 돌려놓고 다가올 총선을 미끼로 김포시를 서울로 편입시키자는 황당한 공약을 발표하면은 결국 민심은 수도권과 지방까지 확산돼서 찬성과 반대로 갈라설 테고, 그렇게 되면은 양평은 수면 속으로 사라지면서 김포 편입 또한 여론몰이용이었으니 총선이 끝나면 사라질 테고, 바로 이럴 때 분열된 민심을 대국민 화합의 정치로 새로운 지방시대를 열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이화 구화, 불로써 불을 구한다는 뜻으로 폐해를 구하려다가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거나 오히려 역효과를 일으킨다는 뜻입니다.